매출이 높아도 점주가 떠나는 브랜드가 있고 또 매출이 평범해도 점주가 십 년 이상이나 함께하는 그런 브랜드가 있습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것은요, 눈에 보이지 않는 세 가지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뭐 운영 매뉴얼이 아니라 이 세 가지를 어떻게 구조화하느냐의 문제인데요. 안녕하세요. 현장에서 더 나은 서비스를 만드는 현성운입니다. 프랜차이즈 본사와 가맹점 간의 갈등이 많은 경우에 그 출발점은 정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점주님들 평소에 이런 말씀 많이 하시죠? 아니, 본사는 왜 정작 중요한 정보는 우리에게 공유 안 하나요? 뭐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예를 들면 뭐 매출 예측, 상권 분석 자료, 그리고 광고비 지출 내역, 심지어는 신메뉴 출시 일정조차 소문으로 듣는 구조가 많다는 것이죠. 문제는 정보 그 자체보다는요, 정보가 본사에만 있고 또 가맹점에는 공유되지 않은 이 구조 자체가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를 정보의 비대칭성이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래서 점주로 하여금 나는 마치 이 브랜드 밖에 있는 사람이야 라고 느끼게 만든다는 것이죠. 반대로 어떤 본사는 진짜 잘합니다. 뭐 예를 들면 정책, 매뉴얼 준수, 신메뉴 출시 계획까지도 모든 점주에게 빠짐없이 공유한다는 것이죠. 그 자체가 우리는 같은 팀이다 라는 그런 신호가 됩니다. 카우프만과 에로글로는 정보의 공정한 공유가 신뢰와 관계 지속 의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신뢰는 평소보다 문제가 생겼을 때 진짜로 드러납니다. 여러분 혹시 그 쥐족발 사건 아시나요? 모 족발 프랜차이즈 가맹점에서 살아있는 생쥐가 그 족발에서 확 튀어나와서 문제가 됐는데요. 그때 본사가 나몰라라 해서 더 큰 문제로 불거졌던 그런 사례입니다. 이처럼 점주가 위기에 빠졌을 때 본사가 먼저 연락을 주었는가, 또 적극적으로 함께 해결하려는 의지를 보였는가, 이거는 시스템이 아니라 또 조직 문화의 문제이기도 한데요. 마케팅 연구자인 모건과 헌트는 신뢰가 없다면 관계도 의미가 없다라고 강조합니다. 계약이 남아있어도 신뢰가 무너진다면 관계는 이미 끝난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점주가 이 브랜드는 내 일처럼 느껴진다라는 순간 몰입과 지속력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제 고객사 중에 고메스퀘어라는 곳이 있는데요. 신메뉴 출시에 앞서서 전국의 가맹점주를 모시고 신메뉴 품평회를 합니다. 예를 들면 한 개의 메뉴를 개발한다 라고 하면 세 배수에 해당하는 더 많은 메뉴를 개발을 합니다. 여기에 가맹점에 공급되는 식자재가 list up을 쫙 하고 원가도 공개를 하죠. 점주들로 하여금 가장 반응이 좋은 메뉴를 선정해서 그 메뉴를 신메뉴로 출시하는 형태인데요.
어, 이건 단순히 형식이 아니라 내 의견이 이 브랜드를 바꿨다는 실질적인 경험을 줍니다. 피어스는 이러한 경험을 심리적 주인 의식이다 라고 부르면서 성과와 관계 지속 의도에 강한 영향을 미친다고 말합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래 함께 가는 브랜드는요, 눈에 보이지 않는 구조를 잘 설계합니다. 첫째, 정보를 감추지 않고 공유하는가. 둘째, 신뢰를 위기 속에서 보여주는가. 셋째, 점주를 브랜드의 동료로서 대우하는가. 지금 여러분의 브랜드는 이 세 가지를 갖추고 계신가요? 지금까지 현장에서 더 나은 서비스를 연구하는 현성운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